채권자가 공사대금 채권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주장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사유로 공사대금 채권은 존재한다고 봤습니다. 현황조사 보고서를 보면 내부에 공사 중임, 그리고 감정평가서에도 공사 중 이렇게 기재가 된 점, 그리고 견적서나 설계도서가 아주 구체적이다. 또 공사업자가 인테리어 업자로서의 자격이나 경험이 어느 정도 인정이 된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효현 대표 변호사 김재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치권 지킨 사례, 지키기 사례를 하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도 성남시에 있는 대형 상가 건물 중에 두 개 층을 노인 요양원으로 리모델링하는 공사업자가 십오억 원 상당의 공사대금 채권을 못 받았다고 해서 유치권을 주장하면서 유치권 지키기에 성공한 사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유치권 주장 내용이 어떤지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성남시에 있는 그 대형 상가 건물 중에서 두 개 층을 노인 요양원으로 리모델링하는 공사업자가 십오억 원 상당의 공사대금 채권을 못 받았다. 그래서 그 채권에 의해서 유치권을 이제 주장을 했습니다. 이처럼 유치권을 행사하니까 해당 건물에 설정된 근저당권을 양수한 NPL 전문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경매로 낙찰가가 유찰로 여러 차례 계속 하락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공사업자를 상대로 해서 유치권부존재 확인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유치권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이런 소송이죠. 자, 이렇게 보통은 어떤 물건이 이제 경매에 들어가게 되면 그 근저당 채권자, 돈을 빌려준 금융기관이든 그런 근저당권을 양수한 이런 NPL 전문 회사, 이런 회사들이 낙찰가가 자꾸 떨어지면 자기 근저당권조차도 배당이 안 되니까 일단은 경매를 스탑시켜 놓고 유치권부존재 확인 소송부터 제기합니다. 그렇게 해서 유치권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판결을 받은 뒤에 다시 이제 경매를 진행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유치권 때문에 낙찰가가 이제 떨어지는 경우는 없고 제가 받기 때문에 이제 자기들 채권을 회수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유치권부존재 확인 소송이 제기가 된 겁니다. 자, 이 사건에서 공사업자가 어떻게 유치권을 지켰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심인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에서는 채권자 유한회사의 유치권부존재 확인 청구를 기각하고 유치권자의 손을 이제 들어줬습니다. 그것이 이 심인 서울고등법원, 삼 심인 대법원을 거쳐서 최종 유치권자가 승소하는 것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이 사건에서 일, 이 심 판결 이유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채권자 회사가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유치권자에게 공사대금 채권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주장, 두 번째로 유치권자가 경매 개시 결정의 기입등기 이전부터 점유하지 않아서 대항력이 없다 하는 주장, 그리고 세 번째로 유치권자가 이제 선행 경매 절차 개시 이후에 점유를 개시했기 때문에 대항력이 없다 하는 주장, 네 번째로 유치권 행사는 신의칙 위반 또는 권리 남용이다 하는 이 크게 네 가지 정도 주장을 했는데, 그에 따라서 법원이 어떤 판결을 했는지 그 판결 이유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권자가 공사대금 채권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주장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사유로 공사대금 채권은 존재한다고 봤습니다. 현황조사 보고서를 보면 내부에 공사 중임, 그리고 감정평가서에도 공사 중 이렇게 기재가 된 점, 그리고 견적서나 설계도서가 아주 구체적이다. 또 공사업자가 인테리어 업자로서의 자격이나 경험이 어느 정도 인정이 된다. 또 하도급 계약서나 미지급 확인서, 공사 사진들의 어떤 공사 진행 내역, 그리고 공정 자료들도 보면 신빙성이 있다. 또 유치권 행사에 지금까지 이의 제기한 자가 없다 하는 점, 그리고 건축주가 공사대금 지급을 약속한 공정증서에도 기성고에 이게 부합돼서 신빙성이 있다. 또 선급금이나 기성금을 받지 않고 공사한 것은 좀 이례적이긴 하지만 이미 공사 전에 노인요양시설에 사업자 등록을 해놓은 사실 등에 비춰서 시설을 담보로 한 대출금 내지 시설 운영 수익으로 공사대금을 받으려 한 것이 경험칙에 반한다고 보기 어렵다. 또 도급계약 체결하기 하루나 삼 일 전에 철거업체나 설비업체 같은 그런 하수급업자들하고 하도급계약을 체결한 것은 도급계약 체결이 확실한 상황에서 공사의 신속한 진행을 위한 준비 작업으로 볼 수 있다는 점, 이런 여러 가지 사정을 종합해서 십오억 원의 미지급 공사대금 채권이 존재한다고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채권자가 유치권자는 경매기입등기 이전부터 점유하지 않아서 대항력이 없다 하는 그렇게 주장한 데 대해서 대항력이 있다고 봤는데, 그 이유를 보면 경매기입등기 이전부터 건축주로부터 열쇠를 받아가지고 시정장치를 하고 외부인 출입 통제, 그리고 출입문에 유치권 행사 중이라는 내용의 공고문을 부착했고, 또 건축주가 부동산 업체를 통해서 은행 대출을 받아서 미지급 공사대금을 지급하겠다고 하자 은행 대출을 조건으로 부동산 업체에게 부동산 중 일부의 한시적 사용을 허락했다가 그 업체가 대출을 받지 못해서 그 사무실을 비우도록 한 사실, 이런 사실을 종합해 보면 경매기입등기 이전부터 이제 직접 또는 간접 점유의 방법으로 계속 점유해 왔다 인정이 된다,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자, 세 번째, 선행경매 절차 개시된 이후에 점유를 개시했기 때문에 대항력이 없다 하는 주장을 한 데 대해서는 법원은 그 선행 절차가 취하됐기 때문에, 압류의 효력이 소멸했기 때문에 후행 절차보다 앞서는 점유를 한 이상 대항력은 여전히 가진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유치권자의 유치권 주장이 신의칙 위반 내지 권리 남용에 해당된다는 그런 주장을 한 데 대해서 이런 대법원 판례가 있습니다. 유치권 성립으로 선순위 저당권자 등이 그 채권을 만족함에 불이익을 입을 것을 알면서 자기 채권의 우선적 만족을 위해서 취약한 재정적 지위에 있는 채무자와 사이에 의도적으로 유치권 성립 요건을 충족하는 내용의 거래를 일으켜서 유치권을 행사하는 경우 신의칙 위반 내지 권리남용으로 본다 하는 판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에서는 노인요양원 시설공사를 할 당시에 이미 이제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고 여러 건의 강제경매 절차가 진행된 그런 사정만으로 의도적인 유치권 성립을 했다, 그렇게 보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유치권이 신고된 물건의 팔십 퍼센트 이상 깨뜨려진다는 그 통념에서 알 수 있듯이 유치권은 깨뜨리기보다 이제 지키기가 이제 무척 어렵습니다. 이 사건에서는 현황조사서에 유치권 행사하는 내용의 기재 내용이 전혀 없고 단지 공사 중이라는 내용만 기재되어 있어서 유치권 지키기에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 유치권자 누가 뭐 유치권 행사하면서 점유 중이다, 이렇게 현황조사서에 기재되어 있었으면 좋았는데 공사 중이다 하면 그것도 해석상 얼마든지 공사업자가 현장에서 점유하면서 공사하고 있다 하는 뜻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사 중이란 그런 이제 기재만 있어도 유치권자가 현황조사할 당시에 점유한 것으로 본 것 같습니다. 또 공사대금 채권액의 어떤 입증도 공사를 했다는 공사비 지급한 증빙, 또 자재를 매입한 증빙 이런 것들이 은행 거래 내역이 얼마 없었어요. 그래서 그 은행 거래 내역 같은 이 객관적인 증빙이 좀 충분히 있었어야 되는데 그거 다 합쳐도 뭐 몇억밖에 안 되는데 십오억을 주장하려고 하니까 상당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더구나 이제 최종 승소한 후에 유치권에 기한 경매 신청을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건물주가 고의적으로 지인의 명의로 근저당권을 설정해서 유치권자의 채권 회수를 방해하는 바람에 근저당권 말소소송까지 제기해서 이제 진행을 해야 했습니다. 또 경매 방해 그리고 소송 사기죄로 고소를 했는데 그 사건으로 인해서 제가 이제 서울중앙지검에서 고소인 대리인으로서 다섯 시간 내지 여섯 시간 정도를 조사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그때 사실 바로 근처 다른 조사실에서 전직 대통령이 조사를 받고 있다 하는 얘기를 들어서 참 기분이 좀 묘하긴 했었습니다. 아무튼 이제 이 유치권자는 판결에도 승소를 했고 유치권에 의한 경매 신청도 했고 근저당 말소 소송도 제기했고 형사 고소도 했고 최종적으로는 다 승소하고 집행까지 할 수 있었는데 그때 재정 사정이 상당히 급했던 의뢰인은 이제 승소 판결이 이래 확정됐는데도 이제 대폭 양보하고 합의를 봤습니다. 그래서 총 받을 채권 십오억 원 중에 십일억 원만 받고 끝낸 아쉬움 있는 그런 사례였습니다. 감사합니다.